상법 개정하면 우량 가치주가 날아간다. 한국 주식이 땅에 떨어지고 개도 안 물어가고 징그러울 때예요. 근데 이럴 때 여러분이 연구해야 돼요. 언제나 주식시장은 경기가 불황되면은 차트가 종목들이 엄청 싸요. 여기도 리먼 사태로 개도 안 물어갔지. 여기 IMF라 나라 망한다고 그랬지. 여기 코로나로 또 망한다고 그랬지. 요즘에 또 경기가 나쁘다고. 주식은 잘못 걸리면 죽어요. 이게 고점이 94년이에요. 94년에 고점을 쳤는데 아직까지 흘러내리고 있어요. 신저가가 11월 24일이에요. 결국 이제 우리나라 상법이 결론적으로 대주주에게 유리하게 돼 있다는 거죠. 그래서 투자가들에게도 소액 투자에게도 나눠라, 분배하라 이 소리예요. 금투세는 언젠가는 통과돼야죠. 선진국을 따라가려니. 그러기 위해서 1차 주가가 급등을 해야죠. 상법 개정해서 선진국과 같이 만들어 놓고 만약에 주가가 싸다 그러면은 M&A 해야 될 거 아니에요. M&A 상법 이런 것들이 대주주에게 유리하게 돼 있기 때문에 힘든 거예요. 주가를 한 번 상투 치면 오래 간다는 걸 알아야 돼요. 함부로 이 주가가 추세가 꺾이면 우리 상법이 대주주에 유리하게 돼 있다는 거를 고쳐야 된다. 그래서 M&A나 이런 거 쉽게 할 수 있도록 해야죠. 그런 것들이 되면 아무래도 외국인들 좀 큰 손들이 들어온다는 거예요. 내년에 더 큰 한파 온다. 그렇죠. 뭐 불황이 온다는 얘기죠. 언제나 바닥권에 도달하면 비관적인 소리가 1,500만 정도의 우리 주식 투자 성인들이 유권자가 1,500만 원이 되니까 그 사람들은 무시할 수 없는 거죠. 정치인들은 보면 다 계산 속에 자기 계산이 다 있는 거야. 암울한 시기. 정말 주식 안 사고 싶을 때 그때도 여러분 주식을 안 사더라도 주식을 연구해야 돼요. 뜨거운 감자 상법 개장 어떻게 결단 날까? 바닥은 끝이 안 보이고 암울해. 답답해. 그게 바닥이야. 난 물렸어. 거기가 바닥이야. 분위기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해요. 결국 심리죠 뭐. 심리가 악화되면 주가는 더 빠질 테니까. 그죠? 그래서 이제 이 상법 개정이 되면 주가에는 약간 좋은 영향이 있을 거예요. 그럼 상법 개정 되기 전에 사야지. 상법이 개정되면 회사의 공격을 받는다는 거지. 이제는 M&A 공격을 받게 되니까 주가를 안 올릴 수가 없죠. PER 1도 안 되는 것도 있는데 S&P 평균이 22인데. 그래서 그런 것들은 나중에 보면 IMF 때 그랬거든. 그렇게 저평가 되면 급등하더라고. IMF 때 그랬던 것들이 모비스 이런 것들이 OCI 이런 것들이 다 그때 PER가 아주 얕았거든요. 그때 아주 저평가돼 있었어. 개도 안 물어갔어 그때. 주가들이 엄청 쌌다고 해요. 박근이나 먹고 돈 잘 버는 회사를 고르고 PER가 얕은 것들을 사서 주주하면 되죠. 배당도 잘 주는데 지금 주가가 싼 거 있거든. 그런 거 사면 돼요. 빨리 되는 것보단 그런 상법 개선이 천천히 되는 게 좋죠. 우리 가난한 사람들이 좋은 주식들을 싸게. IMF가 이게 한 번 더 왔으면 좋은 거 아니야. 이런 모습 나오면 좋지 않아? 여기 절망이었다고. 지금 여기 모비스 올라와서 그렇지 여기 절망했어. OCI 같은 거 절망했어. 이런 거 말이 안 되는 500원. 500원 했다니까. 500원. 시장이 절망스러워야 돼. 그러면 큰 기회가 있어요. 우리가 지금 IMF 때 참 주식 살 거라는 후회를 하잖아요. 이런 자리에 오면 막상 손 안 나가요.
코로나 때도 보세요. 안 될 것 같더니 그냥 콱 뛰어오르잖아. IMF, 리먼 사태 이런 게 좋은 자리야. 그래서 이제 이런 자리를 산다는 거는 고통을 사는 거죠. 한동안 고통스러울 수 있지만 장기로 보유해야지 않겠어요? 아주 바닥에 있는 종목이 있는가 하면 지금 또 신고가 나고 있는 종목이 있단 말이에요. 이런 거는. 이런 거 신고가 나고 있잖아. KB금융. 가는 종목은 또 가요. 선진국 수준으로 주가를 좀 많이 개혁해야 되겠죠. 그동안 우리나라 대주주들이 힘이 좋아. 어떻게 해볼 수가 없잖아. 한국 주식이 대바닥이다. 국장 탈출은 지능순이다. 미국장 사고 편안해 하잖아. 미국은 영원히 간다고 지금 믿고 있잖아. 장기 투자한다고 그러면 그거 망하는 거야. 장기 투자한다고 사람들이 하고 어떻게 됐어? 지난번에 카카오톡 장기 투자한다고 하다가 작살났잖아. 2차전지 에코프로 장기 투자한다며 이거. 장기 투자한다는 게 빠지잖아. 소음과 투자라는 책이 참 좋은 책이야. 장기 보유할 핵심 종목은 파멸을 초래한다. 일부 투자자들은 장기간 보유해야 할 핵심 종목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전략을 좋다고 말한다. 그러나 경험적 증거를 살펴보면 투자자들은 현재 보유한 종목이 장기 보유할 핵심 종목이 되는 걸 원치 않을 것이다. 결국 엄청난 손실을 안겨주는 종목처럼 보이기 때문이다. 장기 보유할 핵심 종목이란 주가가 장기간 지속적으로 상승할 것으로 사람들이 믿는 종목이다. 이런 종목 선정에는 과거 주가 차트가 흔히 사용되므로 회사의 펀더멘탈 대신 과거의 주가 흐름이 사용된다. 그러나 여기에는 앞에서 언급했던 예견, 편견이 들어있다. 삼성전자의 천하의 삼성전자가 빠질 때 이 모습은 아주 나쁜 거예요. 주가가 빠지는데 천하의 삼성전자가 이렇게 가파르게 빠진다? 우리가 잘 모르는 뭔가 숨어 있어. 그렇지. 산사태형이라고 그러는데 이건 가까이 하는 게 아니야. 일단은 멀리서 바닥 잡을 때까지 지켜보는 거야. 월봉으로 보면 너무나 오랫동안 사람들이 믿었다는 거야. 장기로 믿었잖아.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주식이 조정이 들어온 거야. 포스코도 그런 종목이었거든요. 너무 믿어버렸더니 이게 이렇게 빠졌다고. 그때 여기서 여기 오는데 5년이야. 5년. 최소한도 바닥 오는데 5년 걸려. 아니 5년 더 걸렸어. 두 번째 바닥이 더 내려왔으니까 여기까지 오는 데는 13년 걸렸어. 13년. 여기까지 오는 데는. 이게 10년 넘게 걸렸다는 거야. 여러분들이 섣불리 바닥이라고 잡지 말라는 얘기. 여기 첫 번째 바닥 잡아서 못 잡아. 이거 따라가다 잡게 되거든. 따라가다가 이제 바닥이라고 따라잡으면 돼. 여기 잡게 된다고. 그런데 다시 빠지면 손절하게 돼. 대형주 좋은 주식들이 우량주가 빠질 때는 많이 기다려봐야 돼. 이런 것도 참 좋은 주식이었거든. 장기 투자하는 종목이지. 이거 엄청 좋았어요. 이거 원전 관련주. 근데 이게 14만원짜리가 2,000원까지 빠지는데 이게 어떻게 할 거야. 지독한 시세를 내먹으면 지독하게 빠진다. 여기서 ELS 반응했어. ELS 이거 아주 나쁜 거예요. ELS 얼마까지 안 빠지면은 이자 줄게 이자 줄게 그러면서 꼬시는 거야. 그래 ELS 발행하면 작살난다. 지금 이제 2,000원 오면 아무도 안 보죠. 투자자는 깊이 생각하지 않고 행동을 취하는 것보다 아무 행동도 취하지 않고 깊이 생각하는 것이 더 나아. 많이 기다려요. 서둘르지 마세요. 지금 주식 안 사도 돼요. 뭐 서둘러. 엔비디아도 좀 봐야 되겠죠. 엔비디아도 보니까 뭐 그렇게 힘은 없네요. 화려한 시대는 나왔어요. 내가 보기에는 엔비디아는 비중을 좀 많이 할 게 아니라 좀 줄여보는 거예요. 자, 이런 데서는 많이 사야죠. 그죠? 이런 데서는 좀 질러봐야지. 50불 미만이란 말이에요. 그런 데는 괜찮죠. 그죠? 지금은 너무 많이 올랐잖아요.
조정하고 가야지. 그 다음에 테슬라도 400에서 100불까지 떨어졌던 거 아니야. 여기가 400 전고점이 400불이잖아요. 거기서 100불까지 왔다가 지금 이제 345불까지 왔어요. 이제 탄력 떨어지죠. 지금 입 서비스가 너무 많죠. 트럼프 때문에 뭐 테슬라가 잘 간다. 그건 아니에요. 전기차의 경쟁, 너도 나도 전기차 한다 그러고 그런 것들이 아무래도 이익을 갉아먹는 거야. 배터리도 왜 그럴까요? 너도 나도 배터리 한다고 그래서 이익을 갉아먹는 거야. 지금 이제는 위험한 구간이다 이렇게 보여요. 가도 크게 못 간다. 시세 100불에서 200% 나왔어요. 세계적인 트레이더는 이런 거 한 번씩 따먹고 나가는 거야. 지난번도 봐, 요거 한 번 따먹고 요거 한 번 따먹고 여기 작살났지. 두 번 따먹었으면 됐지. 그러면 배당에서 200% 나왔잖아. 그러니까 또 테슬라 노래를 하고 있잖아. 노래 안 하고 테슬라 다 죽었다고 할 때가 여기잖아. 테슬라 안 된다고 할 때. 잘 보면 매수자리가 해외 가시더라도 폭락할 때 사셔야 돼요. 이쁠 때 들어가시면 다 물 먹습니다. 해보세요. 우리나라 주식도 마찬가지예요. 이쁠 때 들어가시면 다 물 먹어요. 장기로 보유하더라도 어디서 사야 돼요? 눌림목 나올 때 사야 돼요. 눌러줄 때 사야 돼요. 근데 이게 손이 안 나가요. 이렇게 되면. 여기 떨어지면 손이 안 나가. 안 사고 싶어요. 이런 데 손이 나가요? 손 안 나가요. 이런 데 손 안 나갑니다. 근데 이런 데 손이 나간다고요. 근데 여기 보면 아주 위험한 그림이 보이잖아요. 자, 이게 바로 흥분하는 그림이에요. 이걸 보면 개미들은 흥분을 합니다. 상승폭에 다 까먹잖아요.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빨간 거 보세요. 흥분했잖아요. 미인주 찾는 법, 저평가된 업황 회복주 매수, 인기 없는 주식 선호, 매수 대상 기업이 새로운 경영진 분명하고 구체적인 업황 회복 계획이 가졌는가. 업황 회복주는 모든 정보를 다 확보하기 전에 매수한다. 그러니까 긴가민가 할 때 사야 돼. 바닥은 긴가민가야. 그리고 악재투성이야. 안 사고 싶어. 모험을 해야 돼. 가치 평가를 해서 너무 저평가 됐다 그러면 좀 에휴 내가 좀 사서 장기 보유하지. 이런 것도 여기서 사야지. 장기 보유한다고 하면 이 씨젠 같은 거 이런 데서 개도 안 물어가서 개도 올라가면 씨젠이 시끄럽잖아요. 이거 이 상 나온 게 아주 나쁜 거예요. 상짜리를 다 깎아 먹잖아요. 상에 보고 흥분하면은 뒤지는 겨. 그 상을 따라갔던 놈들 단타 친다고 상한 까고 급등주 신고가 지금 생각하면 7분 응선에서 이거 챙겨 먹고 나온 놈이 잘한 거라고. 주가는 멀리 보면 다 보여. 이 떨어질 때 사서 떨어질 때 이럴 때 사야 되는 거야. 이럴 때 모아가야지. 이게 손이 안 나가요. 이 정도만 나오면 이제 나와야 돼요. 그만 먹어야 돼요. 중소형주의 이 맛이는 1,000원짜리가 1,500원짜리가 3만원 20배 갔잖아요. 이런 시세를 삼성전자에서 먹을 수가 없어요. 중소형 가치주는 투자가 어렵지만 대신 고수익이에요. 그건 팜 시스템으로만 해야 돼요. 그래서 이런 중소형주 다 먹는 방법. 하이닉스를 보면 여기서 많이 사야지. 여기서 많이 사야지. 이런 데서 많이 사야 돼. 여기서는 비중을 줄여야죠. 자, 보면 여기가 얼마입니까? 10만원대 아니에요. 더블이 났는데 대형주가 시세가 나면 들어오죠. 대형주의 특징은 뭐냐면 시세가 나면 들어온다는 거야. 많이 올라가면 내려온다. 많이 올라가면 내려와. 많이 올라가면 내려와. 많이 올라가서 내려온 거야. 좀 더 내려올 수도 있고 시간이 지나가면 또 본전 주겠죠.
하이닉스 같은 거는 그냥 비중을 조금만 갖고 가야죠. 부자아빠 강의 듣는 사람들은 다 팔았어요. 여기서 절반 팔고 여기서 절반 팔고 두 번에 다 팔았지. 여기서 절반 팔고. 근데 지금은 또 괜찮은 것 같아요. 많이 빠진 것 같아요. 하이닉스는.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하고 모습 달라요. 회사 자체가 다른 것 같아요. 하이닉스가 이제 우리나라 반도체의 리더가 되는 거 아닌가. 기아 같은 게 새롭게 이제 기아도 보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현대차도 좋아요. 왔다 갔다 현대차도 좋아. 기아도 좋고 왔다 갔다 해요. 근데 장이 어려울 때 사시면 돼요. 비트코인은 지금 아주 시끄럽대. 가지고 있는 사람은 좀 더 키워보더라도 없는 사람은 기다려야지. 우리금융지주 잘하고 있네. 우리금융지주 쭉 들고 가야죠. 롯데그룹이 요새 다 조정을 세게 받네. 더군다나 업황이 반도체 업장에다가 여러 가지 겹쳤네. 팬오션도 사업은 잘하더라고요. 해운주가 그런대로 돈은 잘 벌어요. 배당도 주고 외국인도 좀 사네요. 배당 2.4, PBR 0.4, PER도 500개 안 되고. 팬오션도 저평가된 거죠. 그냥 죽지는 않을 거예요. 막 내려오지는 않을 거예요. 들랑달랑 할 거예요. OCI 저점을 몇 가지 내려가네. 16만원에 나와가지고 5만원까지 빠졌네. 녹십자 웰빙. 그래서 잘하네. 이 정도면 녹십자 웰빙은 보유 관점이다. 그지? 한국금융지주 보유 관점이네요. 한화에어로가 이게 관건이야. 이런 조정이 나올 때가 지금 길쭉해. 길쭉하고 너무 이제 방산이 2000년부터 올라갔네. 4년 올라가서 좀 지친 것 같다. 진짜 방산을 너무 알아주잖아. 지누스는 이제 새롭게 시작하는 거 많이 떨어졌다가 올라가는 모습이야. 진로는 뭐 해외에서도 알아주더만 하락은 멈춘 것 같아요. 현대건설도 우량주니까 참아야지. 그지? 현대건설 PBR 0.3, 매출도 폭발하고 배당도 주고. 삼성 SDS 이것도 우량한 종목이에요. 상당히 우량한데 바닥 탈피를 못하네. 조금만 갖고 가야 되겠죠. 매출은 뭐 꾸준하네요. 그래도 돈도 잘 벌고 이런 거는 장기 보유하셔야 되겠죠. 그죠? 여행이 좀 잘 되는가 봐. 대한항공이 요번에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한번 키워봐야죠. 뭐. 한화생명 장기 보유해야죠. 이거 작년에 배당을 많이 줬네. 한국전력이 이제 이런 종목이 외려 소외된 종목이잖아. 내가 보니까 한국전력은 전기료로 회사가 지금 굉장히 적자투성이야. 그래서 이 전기료를 올려줘야 돼요. 빚을 갚아야 될 거 아니에요. 원가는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결국 이제 관리비가 올라가는 거지. 그래서 관리비가 올라가니까 그걸 감안해서 정부에서는 전기요금을 안 올리는 건데, 근데 올라가야 됩니다. LG전자는 보유 관점입니다. 은퇴하고 주식 투자하지 말고 직장 있을 때 주식 투자하세요. 공부하고 하셔야 돼요. 주식을 산다는 거는 고통을 사는 거라 돈이 되는 주식은 고통스러워요. 그래서 불편해. 근데 이 주식이라는 거는 공부 안 하면 안 하는 게 나아. 그래서 편안한 걸 따라간단 말이야. 우리나라에서는 고려아연 지금 단기는 급등 나왔습니다. 고려아연, 그다음에 유한양행 이런 거 지금 단기는 급등 나와서 사면 안 돼요. 근데 모든 돈이 고통이에요. 고통 없이 돈 버는 방법은 없어요. 재미없는 주식을 사야 됩니다.